리가켐바이오 주주분들 그리고 제약바이오 투자자분들 모두 안녕하세요. 주식발전소의 백소장입니다. 오늘은 국내 증시에서 제약바이오가 왜 다시 주목을 받기 시작했는지, 그리고 그 상승의 한가운데 있는 리가켐바이오의 최신 이슈와 임상 그리고 학회 일정을 한 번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들으시면 리가켐의 주가가 더 오를 수 있는 합리적 근거를 잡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 유튜브 시작한 지 이제 2주 지났습니다. 응원의 의미로 소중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양질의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부탁드리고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시장에서 코스피는 장중 4,000선을 돌파를 하면서 사상 최고치로 마감을 했습니다. 코스닥 또한 900포인트를 돌파를 하면서 양지수 모두 2% 이상으로 상승 마감을 했는데요. 역시나 지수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켜준 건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였습니다. 양지수 모두 쌍끌이 매수세가 동반되면서 강하게 들어올렸고요. 코스피 4000 돌파가 의미가 굉장히 크죠. 근데 우리 바이오텍이 주로 속해 있는 코스닥도 900선 회복에 성공을 했는데요. 바이오 2차전지 강세와 함께 외국인 기관이 동시에 순매수로 방향을 맞춰줬습니다. 개인은 차익 실현으로 8천억 이상 순매도였고요. 특히 그동안 조용히 눌려있었던 바이오에 관심이 확 쏠리면서 코스닥 상승의 1등 공신 역할을 했습니다. 다시 주도주로서의 면모를 보이면서 바이오텍 중심의 강한 상승세가 나왔는데요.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번 주 29일 매크로 이벤트인 미국의 금리 결정이 예정되어 있고, 지난주에 미국 CPI가 둔화가 됐기 때문에 아주 높은 확률로 금리 인하가 예상됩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금리 인하 대표 수혜주인 바이오에 강한 수급이 들어올 수 있다. 그래서 실제로 어제 수급이 강하게 들어와 주면서 강한 상승력을 내뿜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금리가 내려가면 R&D에 돈이 많이 들어가는 바이오 섹터 같은 경우는 할인율 하락 효과를 가장 먼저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난 2주간을 봤을 때 반도체가 잘 갈 때 수급 공백으로 큰 움직임을 보이지 못했던 바이오였지만 어제는 이제 같이 간다라는 신호를 좀 보여준 것 같습니다. 금리 인하 일정에 더해서 바이오는 하반기 임상 결과 발표와 학회 일정들이 줄줄이 있기 때문에 어제부터 나온 강한 수급은 당분간 이어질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지난주 마무리된 에즈모 2025에 이어서요. 다음 주 11월 3일엔 월드 ADC 샌디에이고와 바이오 유럽 등의 굵직한 이벤트들이 연속적으로 있기 때문에 더욱 그렇고요. 긍정적인 매크로 흐름으로 이제 막 들어오기 시작한 수급 순환매와 연속된 일정까지 정말 바이오를 하지 않을 이유가 없는 장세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바이오, 그 중에서도 가장 강한 글로벌 트렌드가 되고 있는 거는요, ADC 시장 쪽입니다. ADC 시장이 올해 상반기만 약 80억 달러, 거의 11조 원 이상의 매출을 찍으면서 시장 입지를 키워가고 있고요. 승인 ADC가 18개, 파이프라인은 3상만 지금 40개 이상으로 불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글로벌 흐름 속에 한국 대표 주자로 자리하고 있는 기업이 바로 리가켐바이오입니다. 리가켐바이오의 파이프라인과 최신 이슈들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대표적으로 5개의 파이프라인을 좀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먼저 첫 번째로 LCB14입니다. HER2 ADC고요. 최근 공개된 초기 도출 데이터에서 엔허투를 통해 치료 후에 재발한 환자군 일부에서 부분관해가 관찰이 됐습니다.
굉장히 고무적인 항암 활성과 안정성이 확인이 됐고요. 이번 에즈모 2025에서는 글로벌 1상 결과와 중국 2상 중간 분석 업데이트가 또 포스터로 나왔었죠. 또 파트너사인 영국의 익수다가 이번 에스모에서 장기 계획을 공유를 했고요. 미국, 싱가포르 등 다국가 용량 확장으로 가속화하는 2026년 완료 목표를 제시를 했습니다. 임상 동선이 빨라질수록 상업적인 포지셔닝은 유리해지기 때문에 기대를 해봐야 될 부분이고요. 두 번째로는 LCB84 TROP2 ADC입니다. 존슨앤존슨의 얀센에 기술 이전된 대형 후보인데요. 세부 milestone이 공개되지 않은 deal 총액이 최대 17억 달러, 약 2조 4천억 원 규모의 mega deal입니다. 현재 미국 1, 2상 요게 진행 중인데 단독과 PD-1 병용까지 열어둔 설계이기 때문에 임상의 확장성이 굉장히 크고요. TROP2 같은 경우는 삼중음성 유방암, 비소세포 폐암 등 다수 고형암에서 검증된 표적이기 때문에 best in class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앞으로 경쟁자 대비해서 얼마나 뛰어난 임상 결과가 나오는지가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LCB71입니다. 보통 CS5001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고요. 얘는 ROR1 ADC인데요. 에이비엘바이오와 공동 개발을 했고요. 시스톤의 글로벌 license out한 후보 물질인데요. 현재 1B 임상의 다국가 확대가 진행 중에 있고 림프종에서 고무적인 반응률 신호들이 나와줬기 때문에 고형암 코호트와 병용까지 설계가 넓습니다. PBD 전구체 그리고 종양 특이 절단 linker라는 리가켐의 강점이 임상에서 재확인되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네 번째로는 nectin ADC입니다. 뭐 LN4305, 4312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번 에즈모 2025에서 전임상 결과가 첫 공개된 물질입니다. nectin-4는 이미 상업화된 사례가 있는 검증 표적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리가켐 플랫폼으로 차별화 profile을 어떻게 만들지가 관건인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9월에 있었던 WCLC 2025에서 공개한 물질인 CEACAM5 ADC인 LCB58A까지 표적 포트폴리오가 HER2, TROP2, ROR1, nectin-4에 CEACAM5까지 확장이 되면서 다표적, 다payload, 다linker 조합으로 플랫폼 기업화가 진전이 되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리가켐의 임상 및 학회 등의 일정을 좀 보겠습니다. 먼저 지난 에즈모 2025에서는 LCB14 글로벌 1상 그리고 중국 2상 중간 업데이트와 nectin-4 전임상이 공개가 됐었는데 초기지만 항암 활성과 안전성 checkpoint 통과를 확인을 했고요. 다음으로 ADC 업계 최대 행사로 월드 ADC 샌디에이고에서는 리가켐이 프로그램 파트너로 이름을 올려서 네트워킹과 기술 스토리텔링을 강화를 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열리는 바이오 유럽은요, 글로벌 partnering의 허브라고 말할 정도로 임상 진행과 업데이트된 데이터를 거래와 제휴 계획으로 연결할 최적의 일정이자 장소인데요.
리가켐 같은 플랫폼 기업의 딜 파이프라인을 넓히는 창구이기 때문에 또 굉장히 주목을 해봐야 됩니다. 중요한 건 이 세 개의 이벤트가 10월 말부터 11월 초까지 연속해서 있다는 점이 포인트예요. 에즈모에서는 데이터, 그리고 월드 ADC에서는 기술 스토리텔링과 네트워크, 바이오 유럽에서는 딜 테이블, 이렇게 이어지는 흐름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리가켐의 모멘텀도 기대를 좀 해볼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매크로와 임상 데이터들 그리고 학회 등의 일정의 요인으로 리가켐 또한 선봉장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는 기업이라 생각하는데 제가 특히 주목하고 있는 거는 역시나 임상 데이터 부분입니다. 특히 LCB14의 post Enhertu 환자에서 보이는 활성 신호, 그리고 CS5001의 림프종, 고형암, 병용 확장 부분, 그리고 LCB84의 대형 파트너인 존슨앤존슨의 1, 2상 진행이 동시에 지금 진전 중에 있거든요. 이런 여러 파이프라인에서의 동시 모멘텀은 리가켐의 콘주얼 플랫폼 valuation을 끌어올리는 역할을 하게 될 거고요. 기대감을 먹고 크는 리가켐의 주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확률이 높다고 봅니다. 자, 마지막으로 리가켐이 더 갈 수 있는 이유를 좀 정리를 하자면 첫 번째는 매크로가 되겠죠. 금리 인하 기대감이 살아있다라는 거고요. 성장주와 바이오의 우호적인 환경을 만들어 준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외국인 기관의 동시 순매수가 코스피 코스닥을 밀면서 바이오에도 유동성이 유입이 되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특히 리가켐 같은 경우는 좀 보시게 되면은 상승력을 보여줬던 어제 외국인과 기관이 동반 매수를 했습니다. 개인들은 오히려 많이 좀 팔았죠. 여기에 다중표적의 파이프라인 다수를 보유하고 있는, 정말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파이프라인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 리가켐 바이오입니다. 에즈모, 월드 ADC, 바이오 유럽 일정을 소화를 하면서 중기 valuation re-rating에 연결고리를 제공할 확률이 높습니다. 매년 파이프라인의 license out을 해왔던 리가켐이기 때문에 올해 가기 전 한 건의 기대를 해보는 게 결코 무리한 상황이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리가켐바이오 이번 주부터 해서요, 주가 탄력 더 받으면서 고점권으로 갈 수 있는 근거가 많은 종목입니다. 계속해서 상승 추세 잘 유지를 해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긍정적 데이터들 기대를 하면서 수익 잘 키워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유익하게 보셨다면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계속해서 리가켐바이오의 주가를 추적하면서 신규 업데이트되는 소식들과 방향성 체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듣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